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hobby 그리고 interest 그리고 pastime 이 단어들은 모두 취미라는 뜻을 공통으로 갖고 있는데요. 과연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그 쓰임과 뉘앙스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hobby, hobby라는 단어인데요. 품사는 명사고요. 의미는 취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hobby는 뉘앙스를 보시면 정기적이고 지속적이며, 즉 날짜나 시간을 정해놓고 일정하게 정기적으로 어, 그 활동을 한다든지 꾸준히 어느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하는 경우, 그리고 직접 참여에 적극적이며, 그래서 그 취미 활동에 직접 참여하는데 적극적이거나 어, 비교적 취미 활동이 활동적인 액티브한 그러한 여가 활동을 말합니다. 이번에는 interest, interest 라는 단어인데요. 품사는 명사이고요. 의미는 취미. 그런데 뉘앙스에서 hobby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interest는 hobby보다는 덜 활동적이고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흥미나 관심사, 이러한 여가 활동을 interest라고 합니다. 그래서 활용 예문을 보시면 첫 번째 예문에서 my main hobby, main 하면 주된 이러한 뜻이고요. 나의 주된 hobby, 취미는 is baseball. baseball 하면 야구라는 단어입니다. 나의 주된 취미는 야구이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My main interest is baseball. 이때는 첫 번째 문장에서는 hobby, 두 번째 문장에서는 interest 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는 직접 야구를 하는 경우, 즉 야구 글러브를 끼고 자기 자신이 여러 사람들과 어, 공을 주고받고 공도 치고 팀을 나눠서 경기도 하고 직접 그렇게 참여하는 경우, 이럴 때는 hobby라는 표현을 쓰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interest라는 표현을 쓴 경우에는 물론 직접 어, 참여해서 팀에 소속돼서 어, 경기도 하고 야구도 하고 그런 경우에도 interest를 쓰긴 하지만 다소 그런 경우의 비중은 다소 적고요. 그 주로 야구장에 직접 가서 또는 티비를 통해서 경기를 관전하는 경우, 어, 또 어, 구경하는 것을 좋아하는 경우, 또는 좋아하는 팀을 어, 관심을 갖고 응원하는 경우, 야구에 관한 기사를 인터넷이나 신문에서 즐겨 찾아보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 직접 참여하기보다는 이러한 관전, 응원, 기사 찾아보기 이럴 때에는 hobby보다는 interest라는 표현이 적당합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예문을 보시면 My hobby is cooking. 나의 취미는 요리이다. 이때는 cooking이라는 취미가 어, 재료를 직접 사서 그것을 손질하고 어, 요리도 하고 이럴 때에는 hobby라는 표현을 쓰고요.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My interest is K-pop. 나의 관심사는 K-pop이다. 어, 이럴 때는 그 K-pop에 좋아하는 가수가 있다. 그래서 그 좋아하는 K-pop 가수에 대해서 관심을 갖거나 K-pop을 듣기를 좋아한다. 또는 K-pop에 대한 노래, 가사에 관심이 있다. 이러할 경우에는 hobby보다는 interest라는 표현이 적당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예문을 보시면 My hobby is swimming. 나의 취미는 수영이다. 이럴 때는 hobby라는 단어를 썼고요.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My interests, 나의 흥미거리는 are movies and dramas. 음악과 드라마이다. 이때는 interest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번에는 pastime 이라는 단어인데요. pastime, 품사는 명사고요. 의미는 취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뉘앙스를 보시면 pastime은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어, 보통 개인한테는 interest 또는 hobby라는 표현을 씁니다. 물론 어, 개인에게 pastime을 써도 어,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주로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사용을 하고요. 개인은 interest나 hobby를 쓰면 더 좋겠습니다.
자, 활용 예문을 보시면 Ssireum, Ssireum 하면 어, 씨름, 우리 어, 나라 그 씨름이라는 경기 종목 그것을 그대로 표기를 한 거고요. 물론 씨름을 Korean Wrestling이라고 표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Ssireum is the national hobby. 이때 national 하면 국민적인, 국가적인 이러한 뜻이고요. Hobby in Korea. 씨름은 한국의 어, 국민적 취미다. 국가적 취미다. 언뜻 보면 hobby라는 단어가 어, 맞는 듯, 맞는 듯 하지만 이때는 hobby를 쓰지 않고요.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Ssireum is the national pastime in Korea. 씨름은 한국의 국민적 또는 국가적 취미다. 이때는 개인적인 취미가 아니라 일반적인 국민 또는 국가적 취미라는 그러한 표현을 썼기 때문에 개인적인 hobby보다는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pastime이라는 표현이 적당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